미러볼을 차면 안 돼, 이거. 미술랭? 미술랭은 많이 찼잖아. 미로 시작하는 거, 뭐, 마, 만, 달, 매, 벨. 에이, 몰라. 에이, 요거나 차고 가자. 만족스러운 진짜. 언제적 탄 거네. 일일. 자, 아까 엠블럼 소개하는 걸로 삼십 초를 낭비했죠? 네. 아마 삼 편까지 있을 겁니다, 요건. 한 번 더 레인저로. 요즘 레인저에 너무 맞들렸어, 맞들렸어. 벌써 이십칠 퍼센트네. 아까 삼십 퍼센트였던 것 같은데. 어쨌든 가보도록 해야죠. 오, 미니언. 미니언. 아이야. 지금 누워서 하는 거라 조금. 아, 그리고 이 오토바이 뒤 꽁무니 있잖아요. 거긴 닿아도 안 죽더라고요. 꿀팁까지는 아니고. 퓨. 죽어라. 주사벌레. 쟤 없어져야 돼. 그렇지, 들어와. 너 죽어. 너도 사지되면 죽고. 아, 뭐야, 뭐야. 퓨. 허이, 더 차. 허이라짜. 응, 잘못 썼다. 자, 이게 밀리면 죽어. 에헤이. 제가 한번 사 스테이지를 가봤긴 했는데 그때 영상을 안, 안 찍었어가지고 아쉬웠어요. 마지막으로, 에이, 못 죽였네. 에메, 어메, 어메. 어, 괜찮아, 가자. 다음에 한번 히트맨으로 해볼까? 히트맨 재밌을 것 같은데. 재밌긴 히트맨 재밌지만 삼 라운드 때 어차피 못 깬다 라는 교훈. 맞았나? 어디까지 들어간 거야, 육상부장아? 내 눈에 안 보이네, 이제. 푸슉! 죽어라. 점수 따위 이제 중요하지 않습니다. 부장을 죽여야 돼요.
점수 따위 중요치 않습니다. 깨야 돼. 어, 뭐야? 아까 뭐였지? 안 돼! 다메 다메! 이번엔 히트맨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부터 거래합니다. 제가 여기서 히트맨으로 삼 라운드 못 가면 삼 라운드까지 가면 됩니다. 삼 라운드 못 가면 민나 방송에 다섯 번 출연하겠습니다. 민나한테 말 안 한 거예요. 저희 주, 저희 시청자 여러분과 저만 알고 있는 겁니다. 알겠지? 삼 스테이지 가야 돼. 민나 방송에 출연하기 싫어. 근데 히트맨이 여긴 편하긴 편하지만. 하이. 어, 이거 재밌다. 그렇지, 골고루 이렇게 맞아야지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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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! 다섯 번 출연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안되겠다. 화난다. 레인저 가자. 아, 민나 방송에 다섯 번 출연해야 돼. 괜찮아요. 약속 취소하면 안 됩니까? <laughs> 아닙니다. 그래도 약속은 지켜야죠. 근데 운, 운전하면서 이 화살을 쏠 수 있나? 불가능하겠죠. 그것도 오토바이인데. 안전운전 해야죠. 저처럼 위험하게 하면 안 돼요. 실제 안전운전 하세요. 역시 좀비고는 말이 안 돼. 현실성이 하나도 없어.
네, 실제 민나랑 친구입니다. 그 민나랑 친구예요. 그 민나 있잖아요. 그때 불닭이 걔 민나예요. 히히. 제가 계정도 다 만들어줬어요. 방송도 제가 해줬어요. 모빈도, 모비전도 내가 다 알려줬어요, 제가. 히히히. 택시 운전사 영화 보셨습니까? 전 안 봤어요. 그렇지. 그렇지. 나이스. 삐띠리 빠바. 오메 오메 망했어. 오메 오메 어디로 오냐. 육상부장 삐띠리 빠바바바바바. 육상부장 나한테 달려들지만 이제 넌 죽어야 돼. 우후. 잠깐만. 내가 죽게 생겼네. 삐비디 바비두. 삐비디 바비두. 육상부장 녀석 사라져라. 마지막은 내가 때리겠다. 폭탄 화살 준비. 사격! 그렇지. 벌써 팔 분이나 지나네요. 오, 깜짝이야. 에이, 깜짝 놀랐잖아. 안녕? 죽어. 다시 한번 검도 좀비 불러볼까요? 아, 재미를 위해서! 빨리 죽였어, 빨리 죽였어. 괜찮아. 오. 와! 우와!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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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, 죄송해요. 다시 안 건들게요. 우와! 오! 오! 어, 역시 검도 잡을 땐 레인저가 짱이네. 우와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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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오! 아! 오! 오! 안 건들게요. 다시는 안 건들게요. 와우! 오! 오. 오. 여기로 가볼까? 아무것도 없네. 괜히 건드렸네. 일로와.
그렇지. 안 할 건 안 해야 되네요. 하지 말 건 안 해야 됩니다. 와! 그렇지. 넬름 좀비야, 넌 안 오니? 여학생이 한 명 더 있네. 그렇지. 이러다 시간 모자라서 못 가는 건 아니겠지? 제발. 일로와, 일로와. 죽어. 여기 앞에 여학생? 아니네, 남학생이네. <gasps> 여학생한테 들키지 마. 역시 해야, 안 해야 되는 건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제 여기 앞에 덩치 역시 덩치 녀석. 덩치 녀석. 죽어라! 죽어! 죽으라고! 다시 한 번 더 건드려보죠. 삼 라운드를 가고. 그렇지. 안 죽다니. 대단하다. 좋았어. 어, 치어, 치어리더 건든 거에. 치어리더, 저, 검도 좀비 잡는 게 맞들렸습니다, 제가. 검도 좀비 잡는 게 맞들렸어, 맞. 맞들렸어, 하고. 한 방에 뭐. 히, 이히, 이, 오, 왜 안 죽어? 두 마리 나왔잖아, 안 죽어서. 어떻게 할 거야, 치어리더? 근데 검도 좀비를 왜 만들, 왜 만든 걸까? 안 돼! 안 돼! 이러면 안 돼! 안 돼요! 왜 이래요? 아, 제가 딴 엠블럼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미술랭 딸 때 그거 잠깐 좀 짤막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번엔 조금 과감하게 근접샷으로, 근접샷으로 하겠습니다.
업적. 현재 시즌 ladder. 네, 이 현재 시즌 ladder가 있고요. 네, 삼 주년 페스티벌 때 딴 엠블럼 삼 주년 페스티벌에 참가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현충일, 현충일에 들어오면 접속하면 받을 수 있는 엠블럼이죠. 어, 레벨 삼십! 레벨 삼십 레벨을 하면 얻을 수 있고요. 어, 사십 레벨 하면 얻을 수 있고요. 이거 오십 레벨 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. 미술렉 엠블럼 딴 거 보시면 얻은 걸 알아요. 팔십 레벨. 어. 친구, 친구 열 명. 저 훨씬 넘죠. 소울메이트. 이건 제가 펫 얻어서 한 거고요. 펫 얻으시면 할 수 있어요. 네크로맨서 일어나거라 죽은 자. 새벽에 이건 하면 되고요. 접속하시면 되고요. 만족스러운 식사는 어, 올리비아 셔먼의 무서운 이야기 깨면 되고요. 이거는 미슬렉 영상 보고 오세요. 이것도 보고 오세요. 아이, 이건 좀비를 한 마리도 죽이지 않고, 그리고 내 기린, 기린을 우유 화살로 열 번, 그리고 이거는 사탕 화살로 열 번, 메이즈 러너는 위로 깨요. 깨는 법이 있습니다. 기스 영상 보고 오세요. 달콤새콤도 이거 냠냠쩝쩝 그냥 어, 하면 되고요. 마무리. 네, 이제 끝났네요. 그럼 빠이빠이.